아미노기에 H 떨어져 나옵니다. 탈수합성 또는 탈수축합, 탈수축합. 그래서 결합이 일어나죠. 이 결합을 펩티드 결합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떨어져 나간 상태에서 C 하나, 자, 그 이 탄소에 이게 떨어져 나가면 OH기, 수산기가 떨어져 나가면 공유결합이 하나, 둘, 세 개 있죠. 그러면 여기 공유결합 해야 되잖아. 그러면 아미노기에서도 여기 지금 질소가 이렇게 공유결합 세 개 하고 있는데 여기 떨어져 나가면 공유결합 지금 두 개만 하고 있고 그럼 공유결합 해야지. 그래서 이 탄소와 질소 사이에서의 공유결합이 일어납니다. 이 결합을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 펩타이드 결합을 하고 있는 물질을 펩타이드 또는 펩티드, 아미노산 두 개니까 디펩티드, 디펩티드, 세 개 있으면 트리펩티드, 여러 개 있으면 폴리펩티드. 자, 역시 같은 내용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lysozyme 또는 lysozyme이라고 발음하는데 우리 기본반에서 면역 파트에서 배웠던 거 기억하셔야 되는데 눈물, 땀, 그리고 침 속에 들어있죠. 세균의 세포벽을 분해하는 효소입니다. 자, 여기 홈에 이제 지금 효소, 그럼 이제 그 효소가 기질을 변화시키는데, 기질을 반응시키는데, 그럼 기질이 여기에 딱 들어맞아야 되죠. 기질과 이 활성부의 구조가 딱 들어맞아야 돼요. 그래야 요 기능을 할 수 있죠. 이 구조가 달라지면 효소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죠. 여기 구조가 달라지면 lysozyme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다. 즉 구조가 기능을 결정한다. 첫 번째 시간에 얘기했던 매우 중요한 내용. 그래서 이제 아미노산에 다시 아미노산에 연결된 그 단백질의 구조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단백질의 구조는 1차 구조부터 4차 구조까지 있습니다. 1차 구조부터 4차 구조까지 있는데 칠판 보겠습니다. 단백질의 구조 중요합니다. 단백질의 구조 1차 구조부터 4차 구조까지 있습니다. 1차 구조는 amino acid, 그래서 아미노산의 서열, 시퀀스를 번역한 거죠. 종류와 배열 순서를 서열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종류의 아미노산이 어떤 순서로 배열되느냐, 이것이 1차 구조. 그럼 그 아미노산의 종류와 배열 순서를 결정짓는 것은 DNA의 염기서열, DNA 염기서열이 1차 구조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개 교재에 1차 구조의 예로서 인슐린이 나오는데, 실은 인슐린은 1차 구조도 되고 3차 구조도 되고, 대개 이제 단백질이 어떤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입체적인 구조를 해야 되는데, 대개 3차 구조고서 3차 구조가 되었을 때 기능을 하죠. 대개. 자, 일단 구조를 전체로 설명하고 나서 화면 보겠습니다. 2차 구조는 수소 결합에 의해서 나타납니다. 한 아미노산과 다른 아미노산 사이에서 한 아미노산의 NH기와 다른 아미노산의 CO기 사이에서, 다른 아미노산의 CO기 사이에서.